안녕하세요. 오늘은 AMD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MD, 날아오를 준비가 되었다. AMD는 수직적으로 통합된 기업이 아니다. 칩은 TSMC 같은 파운드리 파트너들이 제작하고 기가바이트, MSI, 애즈락, 툴 같은 회사들이 그 칩들을 이용해 GPU로 조립한다. 컴퓨터 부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은 다 들어본 브랜드들이죠. 그래서 이 회사들의 매달 매출을 보면 AMD의 공급 과정과 매출을 어느 정도 미리 알 수 있다. 위에 말한 회사들 중 5개가 작년 4월과 비교해 매출이 20%나 올랐다. 툴만 유일하게 매출이 줄어들었는데 이 회사는 애초에 몇 달 동안 매출이 줄어들고 있어서 AMD와 연결시킬 필요가 없다. 이 4월 매출은 AMD의 가장 큰 변수의 투명성을 제공한다. 변수는 바로 노트북과 컴퓨터 사업이다. 그리고 이 숫자들을 보면 AMD의 전망은 밝아 보인다. 물론 계속해서 월별 매출을 지켜봐야 하겠지만 현재까지는 튼튼한 데이터로 보이며 AMD와 그 주주들에게는 힘이 되는 신호이다. 이건 AMD의 부문별 매출인데 컴퓨터와 그래픽 부문은 up down이 조금 있긴 하지만 4년 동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건 다른 기사인데 AMD의 숏 포지션은 5년간 최저다. 숏라는 거는 주가가 하락할 것이라는 거에 베팅하는 거죠. 2년 전 우린 비트코인 버블에 대해 얘기하고 있었다. 그 이후로 AMD 1분기 GAAP 이익이 2배가 됐다. 그때 AMD는 3억 5천 달러에 달하는 빚이 있었다. 지금은 장부를 크게 개선했고 빚을 거의 청산했으며 2020년 1분기에는 9억 달러가량의 현금으로 마감했다. 이 액수는 미래 투자를 위한 재정적으로 더 많은 유연성을 준다. 주가도 그때보다 훨씬 더 높아서 혹시나 자본 조달을 필요로 하면은 훨씬 덜 힘들 것이다. 이건 AMD short share를 나타내는 그래프인데 2년 전에 숏 포지션이 저렇게나 높았는데 현재는 지난 5년간 최저치입니다. AMD는 PS5 런칭으로 인해 전력을 다하고 있다. 플레이스테이션 5의 공식 런칭은 AMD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순간이었다. 콘솔 사업은 AMD에게 매우 중요한 파트였고 그 부분의 적은 매출은 다른 사업의 중요한 발전을 약화시켰다. 여기다 투자한다고 다른 데다 투자를 많이 못했다는 말이죠. 이 애널리스트의 투자 제안은 콘솔과 데이터 센터 부분의 합작으로 인해 매우 낙관적이며 AMD의 목표 주가는 70달러이다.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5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 시리즈 X와 2020년 휴가 시즌에 출시가 되면 정면으로 맞붙을 것이다. AMD는 CPU와 GPU를 합친 APU를 오랫동안 만들고 있다. 이 두 개의 콘솔 회사는 지난 2013년에 새로운 콘솔을 출시했다. 이러한 이유로 AMD는 2016년 3분기에 EESC 부분에서 높은 매출을 기록했다. EESC는 데이터 센터 매출과 콘솔 매출입니다.
여담으로는 AMD가 플스와 엑스박스의 APU를 지원하겠다고 한 건 2012년에 AMD 부사장으로 있던 리사수입니다. 현재 CEO가 되고 나서도 이쪽 사업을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VR, AR로 인해 게임 산업이 점점 더 커지면 매출도 점점 폭발하겠죠. 그래서 플스가 많이 팔리든 엑스박스가 많이 팔리든 AMD는 이익 보는 기업입니다. AMD의 EESC 부문에서의 3분기 실적입니다. 그동안 3분기 실적이 그렇게 좋지는 못했는데 올해는 콘솔이 새로 출시되는 해라서 저렇게 쭉 오를 거라 예상 중입니다. 그동안은 EESC 부문의 매출이 CPU나 그래픽카드에 비해 저조한 편이었는데 올해는 폭발적인 매출을 기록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AMD는 게임 순풍을 받는 위치에 있다. 올해 말에 있을 새로운 게임 콘솔의 출시는 AMD에게 순풍을 제공해 줄 것이다. 재택근무 중에 게임으로 인한 GPU의 수요는 확실히 있었다. AMD의 gaming 제품들은 하반기에 높은 매출을 보여줄 것이며 RBC는 예상보다 높은 콘솔 사업 이익을 예상한다. RBC는 outperform rating과 AMD의 목표 주가를 66불로 유지했다. 최근 몇 년간 폭발적으로 성장한 AMD인데 앞으로도 미래가 기대되는 기사들이 많이 나옵니다. 덩달아 주가도 높이 치솟고 있죠. 요새 코로나로 인해 게임 매출이 상당히 높아지는 걸로 알고 있고 컴퓨터 부품을 새로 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물론 저도 그중 한 명입니다. 하지만 전 엔비디아를 샀죠. 장기 투자에 분명 좋은 주식이지만 지금 당장 들어가기엔 좀 비싸 보이고 현재 54불인데 전 50불 밑으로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이상 AMD였습니다. 감사합니다.